어, 어디야?
거의 다 왔어, 나와.
오케이, 나올게. 어디라는 거야, 씨발. 아니, 뭐 씨발 어딜 돌아. 빨리 쳐와, 씨발. 짜증나 버리게 하네.
나이가 한 살 더 많은데 이렇게 욕을 봐도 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이기니까요.
차 끌고 오셨나요? 아, 그 저작권 때문에 노래 꺼주시고.
예.
면허 있으신 거 맞죠?
예, 있습니다.
07년생이면 이제 딸 수 있나? 딱 생일 지나고?
예. 네.
아, 그 뒤에는 아, 아까 그분들?
네?
그 이제 어디 가시려고요?
어디 갈래, 박주영?
뭐야, 일단 한 바퀴 돌자.
한 바퀴 돌려고 합니다.
아, 피디야! 피디 양반 일로 와! 얘네 이제 출발하는데 우리 사실 저기 타기 싫거든요, 저도. 아주 김지훈 친구 운전 실력 잘 못 믿겠고. 근데 어쩔 수 없이 제가 내부에서 촬영할 테니까 그 둘이서 제 차로 예, 그 잘 카메라 좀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이제 운전 잘 하는 거 맞아요, 준혁?
운전은 잘하는데 저도 타기 싫어요.
안전벨트 하라고요? 해야 돼요?
해야지.
The mix.
HOUSE MUSIC.
카메라!
DJ Mac J Club Sound.
아, 나 너무 무서워요, 준혁 씨. <laughs> 어, 나 여기 못하겠다. 어우. 씨발, 나 저기 못하겠어요, 진짜로.
예?
나 저기 못하겠다고. 빨리 열어주세요, 차.
왜 못하겠어요? 왜 못하겠어요?
와, 에어컨이 틀어줘. 아우, 씨, 어우, 씨.
Just do it, do it, do it, do it, do it now. Lick it good, suck this, do it, do it, do it now. Lick it good, suck this, just like you should. Right now. My crack, my crack, my crack, my
진짜 씨발 사고 난다.
아, 씨발 좀 왜?
님이 보내 그냥.
뒤지네?
아, 예, 오셨네요?
네, 왔습니다.
근데 어쩌다가 한강까지.
한강 구경 좀 하려고 왔습니다.
그 저 테이 씨랑 데이트.
네. 응.
주현이 형, 주현이 형 좀 챙겨줘. 챙겨줘요.
같이 걸을래?
네?
같이 걸을래?
아니요.
같이 걸을.
나 따로 걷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니 일 볼 거면 확실하게 보라고. 어?
<laughs>
빨리 확실하게.
지금 이렇게 남자답지 못하냐?
좀 애견남 같아.
<laughs>
걔는 내일 어떻게 안 해?
네, 이제 여기서 있다가 집 갈 거예요? 준혁이는 한 30분 뒤에 야팔 때문에 집 들어가야 된다던데?
주현이 형, 저만만 좀 붙어주세요. 표현도 좀 하고.
나랑 방 잡고 술 먹을래?
아, 아니요.
지금 이거 좀 도와줘봐.
왜?
도와줘, 도와줘. 방 잡고 술 먹고 싶어.
지훈이가 둘이 빠져서 데이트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네? 아, 근데 제가 불편해요.
불편하다는데.
형, 나 이제 아플 때 가야 되니까 빨리 가자.
갑시다 그러면.
나랑 술 먹으러 갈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술을 별로 안 좋아해서.
밥 먹으러 갈래?
아니요, 저 밥도 안 좋아해요.
버리고 간다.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오늘 잘 안 돼가대 무조건 꼬실 거예요.